창문도 못 여는데 냄새 싹 사라진다고? 창문 못 여는 집이라면 꼭 보세요. 비 오고 습한 날 환기 안 되면 냄새 미칩니다. 일 번 꿀팁. 신문지와 소주, 커피 찌꺼기 조합. 신문지를 작게 구겨서 냄새나는 곳에 여러 개 놓은 뒤 그 위에 소주를 조금 붓고 커피 찌꺼기를 얹어두면 냄새를 흡착해요. 특히 신발장, 쓰레기통 근처에 효과 직방. 이 번 꿀팁. 숯 하나만 두면 공기청정기 따로 필요 없음. 생숯이나 마른 대나무 숯을 방 한 구석에 두기만 해도 공기 속 냄새 입자까지 빨아들임. 이, 삼 주에 한 번 햇빛에 말려서 재사용 가능. 삼 번 꿀팁. 향기보다 탈취가 먼저. 베이킹소다 활용법. 작은 컵에 베이킹소다 담고 식초 두세 방울 톡톡 떨어뜨리면 화장실 옷방 냄새가 눈에 띄게 줄어요. 향도 은은하게 올라와요. 창문 못 여는 날엔 무조건 이 세 가지 써보세요. 이런 정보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릴게요. 구독하고 같이 챙겨봐요.